나 오랜만이다, 그치? 근데 얼굴이 왜 그래? 왜 이렇게 많이 상했어? 아, 진짜? 방금? 아, 어, 그래가지고. 음, 지금 시간이 별로 없지? 근데 약간 너무 예쁜데, 내가 수정화장 해주면 더 예뻐질 것 같거든? 내가 호다닥 수정화장 해줄게. 일단, 너의 상태를 너가 한번 보고 어떤 걸 원하는지 나한테 얘기해주면 내가 해줄게. 짠! 이게 마법의 거울이라는 거야. 내가 이런 비밀 능력까지 생겼잖니. 자, 여기를 보고, 하나, 둘, 셋을 외치면 너의 모습이 보일 거야. 자, 외칠 준비 됐지? 하나, 둘, 셋! 아, 어때? 너의 모습이 보여? 지금 너가 이런 상태야. 그래서 내가 고양이 메이크업 해주려고 하는데 어때? 좋아? 알겠어. 그러면 너가 이미 화장을 하긴 했는데 너가 너무 속상해서 울었나 봐. 약간 번져가지고 그거 먼저 내가 수습해줄게. 아, 내가 지금 많이 안 갖고 와서 일단 너의 얼굴 먼저 <laughs> 휴지 아니고 어, 너의 얼굴을 깨끗하게 지워줄 부드러운 클렌징 티슈야. 먼저 얼굴 닦아 줄게. 슉슉슉슉슉슉슉 울지 마. 괜찮아. 슉슉슉슉. 너의 애인은 분명 너한테 다시 오게 돼 있어. 자, 그다음에 일단 선크림을 한번 발라 줄게 해서. 자, 얼굴대 봐. 반대쪽도 <목소리도> 어 완전 쭉쭉잘 되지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음, 그 다음에 수정 화장을 하겠다고 해놓고 너무 다 하는 것 같네. 다닥 해줄게. 톡톡톡톡톡. 아톡톡톡톡톡톡톡톡톡너 톡톡톡톡. 톡톡톡톡. 진짜 근데 피부가 너무 좋다. 진짜 톡톡톡톡톡톡. <laughs> 피부 너무 좋아서 내가 반하겠어, 진. 됐어. 그리고. 하... 근데 너무 꾸미고 가면 약간 좀 그럴 수 있잖아. 꾸민 듯안 꾸민 듯 나는 원래 이 정도의 얼굴이다. 이 정도의 외모고. 너가 나를 버리고 감히? 약간 이런 느낌을 <laughs> 줘볼게. 고양이 메이크업. 오, 고양이 메이크업이니까 핑크 색깔로 내가 해 줄게. 여기에 핑크가 어디 있겠나 싶겠지만 어있어 괜찮아. 톡톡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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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너가 아까 너요 얼굴을 봤다시피 약간 큰 수정이 필요해. 그래서 다른 것도 반, 반짝이도 될까? 까 눈에 짝짝짝하하반짝짝이이이렇해 해서 t to do. I don't know what to do. I don't know what to do. I don't know what to do. I don't k 이걸로 해줄게. 아. 음. 유통기한이 2023년까지다. <laughs> 괜찮아. 대충 이런 이런 색깔이야. 자보래 해줄게. 음. 나는 좀 티가 나는 볼터치를 좋아해서 이걸로 입술까지 해버릴까? 에. 음, 너무 예뻐. 내가 문질러서 자연스럽게 해줄게. 응 음. 너무 예뻐. 그리고, 아, 시간 얼마 없다고 했지. 입술이 약간 건조해 보일 수 있으니까, 어, 얘도 건조한 건데. 건조한 거내 그냥 발라줄게 내가 핫킷 너무 좋아하는데 내가 좋아하는 팔레트가 내가 엄청 잘쓴 나한테 완전 찰떡인 그 팔레트가 단종됐더라고 너무 속상해 나도 속상한 얘기 한번 풀어봤어 발라줄게 핫킷 진짜 좋은 것 같아

고양이처럼 내가 한번 잘. 수정을 좀더 해볼게 r o m the book. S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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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o 고양이 된것 같애 나는 음에 들었으니까 자 이제 이제 너의 거울을 보여줄게 아까 말했지 마법 거울이라고 자 하나 둘 셋을 외치면 이제 너의 모습이 다시 보일거야 하나 둘셋아 어때 완전 고양이 됐지 물론 나는 볼수 없어 자신의 모습 밖에 못 보거든 이게 완전 귀엽게 잘 변화된 것같아 음. 자 그러면 용기있게 가봐 <laughs> 잡을 수 있어 분명 그 애인도 너가 너무 예뻐서 다시 돌아오게 될 거야 난 너무 예쁜 것 같은데 어? 어. 지금 내 목걸이 탐난다고? 어 이거는 <laughs> 엄마가 주신 목걸이라서 줄수 없을 것 같고 다른 목걸이 내가 하나 있는데 그거 줄게 물론, 이것도 내 거니까 차고 다시 와. 와서 반납하고 가, 알겠지? 이거는 내몇년전 생일에 유진 언니가 준 목걸이거든. 근데 내가 이게 금 목걸이란 말이지 <laughs> 그리고 십자가고 뭔가 내가 엄청 좋아해서 이거를 어잘 때도 안 빼고 샤워할 때도 안 뺀단 말이야 그래서 다른 목걸이를 잘그 기회가 없어서 너한테 처음으로 착용 시켜주는 거야 짠 이거 되게 예쁜 목걸이야. 예쁘지? 이거 너 해줄게 여기 하트도 있다 하트 너의 하트를 응원해 너의 사랑을 난 응원해 <laughs> 자 이거 빼서 해줄게 약간 음. 아너 목이 참 두껍구나 음. 아, 아. 잠시만 나도 이거 바로 걸고 싶다 다시 어, 됐다. 너무 잘 어울려. 지금 너의 룩과 너무 찰떡이잖아. 어? <laughs> 미안해. 나도 잘 모르겠는데, 자꾸 너랑 만나면 이렇게 애교를 부리게 되는데, 잘 모르겠어. 그러면 잘 갔다 오고, 목걸이 꼭 반납해. 알겠지? 그러면 잘 갔다 오고, 그래, 알겠어. 다음에도 메이크업 해줄게. 난 항상 기다리고 있으니까, 누가 원하면 말만 해. <laughs> 잘 가, 잘 갔다 와.